우리가 걷고 있는 이 길이 화학의 미래라고 생각합니다. 삶의 균형과 생활의 편리성을 연구하고 세상에 가치 있는 소재를 발견합니다. 소중한 고객과의 약속을 지키는 것이 기업의 가장 큰 신뢰라고 믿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탐구와 세심한 연구로 내일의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갑니다. 애경화학은 화학의 힘으로 미래로 세계를 향해 나아가겠습니다. 애경화학은 오 대 핵심 가치를 통해 고객과 소통하고 사회로부터 사랑받는 기업이 되고자 노력해왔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애경유지공업과 디아이씨가 합작으로 설립한 애경화학은 천구백팔십 년대 합성수지 사업에 진출하면서 화학소재 산업의 초석을 놓았고, 천구백구십이 년 청양공장을 준공하여 생산성의 혁신과 경쟁력을 갖추었습니다. 최고의 합성수지 기술력을 바탕으로 자동차, 선박, 건축 등 산업용 제품과 일상생활 제품에 사용되는 복합소재용 수지, 코팅용 수지, 폴리이소시아네이트 경화제를 생산하였고, 우수한 품질과 안정성을 인정받아 화학업계 리더로서 제이의 도약을 확립하였습니다. 애경화학은 지속적인 변화와 혁신적인 기술 개발로 국내 화학산업의 성장을 이끌었고, 이천사 년에는 중국 시장에 진출하면서 글로벌 Chemical 기업으로 발돋움하였습니다. 애경화학은 이익을 추구하기보다는 고객의 가치와 성장, 생활 환경 개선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이천일 년 애경화학 중앙연구소를 준공하여 우수한 인재와 첨단 연구시설을 갖추었고, 끊임없는 소재의 탐구와 연구, 기술개발 고도화로 화학의 기준과 가치를 높이고 있습니다. 화학의 힘으로 일군 지난 사십여 년, 애경화학은 빠른 시대 흐름 속에서도 신소재 개발을 통하여 화학의 미래 비전을 제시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우리가 만든 화학 소재가 세상을 더욱 가치 있게 변화시킨다고 믿고 있습니다. 사랑과 존경, 신뢰와 협력, 변화와 혁신. 애경화학은 화학의 힘으로 빛나는 미래를 열어가겠습니다. Top Leader of Chemical Industry, 애경화학.